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예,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씨아이에스입니다. 씨아이에스 수급 보시겠습니다. 씨아이에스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개인들이 갖고 있고 어느 한쪽이 계속 강하게 매수에 들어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급상으로 봤을 때 쉽게 얘기해서 뭐 현재 상태에선 이쁜 모양은 아니다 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탈하게 된다면 12,200원, 11,200원이 지지라인이에요. 근데 한 번 더 빠지게 되면 9,000원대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는 걸 가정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얘는 제가 봤을 때 최소한 요 구간은 넘어가 줘야 되지 않을까. 물론 여기를 넘어가서 매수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최소한 이 구간은 좀 안착을 좀 해줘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돌파한 고점하고 이탈된 전저점 있는 구간이니까 최소한 14,600원은 안착을 해줘야 일봉상으로 매수 관점을 좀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넘어가는 양봉의 저가나 마디 손절가를 두고 가시면 돼요. 그리고 2월 14일에 말씀드렸는데 얼추 뭐 저항대 맞고 저기 했기 때문에 요거 다 지워버리고 다시 날짜 쓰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현재 상태에서 이제 하락 추세선을 길게 그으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여기를 지금 못 넘어갔어요. 얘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좋은 쪽으로 얘기를 하면 그냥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올라갔으니까 이탈 안 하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죠. 여기까지 저점 이탈하면 14,000원까지 일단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상태에서 14,000원을 가기 위해서 넘어갈 산이 요 산이 좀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여기 13,350원. 여기가 저항이 좀 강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구간을 넘어가게 된다면 물론 전고점 저항도 있겠지만 요 14,000까지 갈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슈팅이 나오게 된다면 바로 위에 이제 저항 라인을 잡으면 요 정도 구간까지 갈 수 있다고 보는 거죠. 슈팅이 나오면 14,500원, 그 다음에 14,750원, 14,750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요까지 올라갔을 때 얘는 13,350원을 이탈하면 좋은 건 아니에요. 여기를 지켜줘야 돼요. 그래야 이런 N장으로 가거나 아니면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N장으로 갈 수 있겠죠. 거래량 붙으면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방으로는 현재 상태에서 이 저점을 이탈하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물론 여기 중간에 갭 띄운 라인이 있어서 조그만 N장도 볼 수 있는데 그냥 이 정도 N장 11,200원, 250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빠지게 된다면 그냥 요 정도쯤에서 이렇게 잡는 게 낫지 않을까 싶네요. 그러면은 10,150원까지도 밀릴 수 있다라고 가정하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씨아이에스는 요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제이였습니다. 고맙습니다.